어, 구원의 대책.
음,
사람이 <clears throat> 생각해 보게 됐어요.
음, 음,
사람이 무인도에서 혼자 산다고 가정을 했을 때, 혼자 사는 그 땅에서는 죄가 발생되지는 않죠.
음.
자기 자신의 기본적인 욕구, 욕망만 발생되죠.
그래, 그렇지 뭐.
네.
음,
그래서 죄라는 것이 사람하고 같이 사는 문제, 그 사회가 되니까 죄가 발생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람하고 사람끼리 부딪혀서 사는 게 세상이고 세상은 세상은 영적으로 보면 사탄의 권력의 세계 안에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영 안에서 사람들은 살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내가 세상에서 부모를 만나 나의 부모를 만나 내가 세상에 태어났는데 저는 부모에게도 안식이 안 됐어요.
음,
역기능의 가정이니까 부모에게도 안식이 안 됐고 오히려 제가 첫 아이다 보니 모든 부모들이 그런 것 같아요. 첫 아이에게 집착을 하더라고요. 집착, <laughs> 애정이겠죠. 나름 애정이라고 하시겠죠.
음,
집착을 하면서 모든 걸 제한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존재, 존중, 내 인격의 존중, 내 자아의 존중이 없는 거예요. 그냥 부모의 어떠함 안에서 모든 걸 제한을 받고 구속을 받으니까 내 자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내 생각의 인격이 말살되더라고요. 저는
음,
대단히 독립적인 그런 생각을 많이 이렇게 하는 사람인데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있다 보니 부모라는 의미가 없었어요.
음,
그 엄마도 이제 자기 안에 어떠함 때문에 기본적인 양육은 하셨지만 어떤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보듬는 거, 보살피는 거, 뭐 기본적인 거는 되셨지만 이제 성장해 가면서 이루어지는 모든 교육들은 어, 스스로 살아남는 법을 터득할 수밖에 없어요.
음,
야생마처럼 그렇게 살아서, 그러니까 가정이라는 그 작은 사회에서도 의미가 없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회에서도 먹고 산다는 의미, 사회인으로 나간다는 그거에 대한, 산다는 거에 대한 의미가 없었어요.
음,
아, 세상에 가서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돈 벌려고 학교 다니고 돈 벌려고 대학교 가고 돈 벌려고 사회 직장 생활은 일단은 돈이에요. 목적이 돈이잖아요, 다.
음,
<laughs> 그러니까 사람은 태어나면 쉽게 말하면 돈을 위해서 사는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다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각자 부딪히면서 상대적인 그 세상 가운데서 상대적인 사람들과 상대적인 그 사회의 공동체 안에 살다 보니 죄가 수도 없이 발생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회와 사회끼리 전쟁도 일어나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부모한테도 의미가 없고 세상 사는 거에도 의미가 일찌감치 없는 것을 알아서 마지막에 소망을 둔 것이 종교였거든요.
음,
거기에 내 목숨을 바치리라, 내 인생을 바치리라 그렇게 각오를 했는데 거기에서 완전히 벌거벗겨지고 난도질 당하는 그런 사건들을 경험하면서 모든 게 다 쫑났어요.
음, 음, 음. 그래 말이야. 음, 음,
모든 내 존재가 쪽이 난 거예요.
음, 음.
내가 산다는 의미가 쪽이 났고 한미라라는 이 사람이 이 세상에 있는 게 쪽이 난 거예요.
그러게. 음,
그러니까 정말 죽고 싶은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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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숨 쉬는 것조차도 의미가 없구나 하면서 죽음으로 내달음질 하더라고요. 죽음으로 내달음질.
음, 음,
그래서 결국에 이제 끝장까지 가는 그 지경이 되었는데 그때 만난 게 근원이 인생이지 않습니까? 근데 참 신기한 게 있죠. 제가 하나님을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의 형상 안에 하나님의 그 생명을 담는 존재적 그 원래의 사람의 위치를 내가 알기 전에는 그 종교 안에서도 아무 의미가 없었고 내가 박살이 났죠.
그래.
그러니까 모든 것이 내 중심으로 이루어진 부모, 가정, 사회, 종교 안에서도 내가 모든 게 의미가 없어지고 다 박살이 났단 말이죠.
음, 그러게. 음,
근데 근원이를 만났는데 근원이를 딱 봐도 살 의미가 없는 인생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살 의미가 없는 인생을 해서 제가 왜 소생함을 <laughs> 받았을까요?
음,
아멘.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
세상을 보나 근원이를 보나 살 의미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참 하나님의 그 보이지 않는 그 영이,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건지움을 내가 받은 거죠.
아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근원이를 보면 제 모습이 적나라하게 보여요. 살 의미가 없는 그 근원이의 인생 안에서 내 모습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정말 그 죽고 다시 산 그 자리에서 내가 정확하게 내가 도장 찍힌 사람이 되지 않으면 난 또 오늘도 시시때때로 이 선악의 발동이 해서 내 안에 전쟁이 일어난단 말이죠.
음,
상대적인 어떤 사람과 환경과 어떤 것으로 인해서.
음,
근데 그러한 삐걱거리는 어떤 스파크가 일어날 때마다 근원이를 딱 보잖아요. 내 눈에 근원이의 인생을 딱 직시하고 보잖아요.
아멘.
거기에서 사르르 눈이 녹듯이 원인 무효화되는, 아, 내가 할 말 없는 인생이구나.
음,
저 산다는 의미가 살 의미가 없는 저 인생을 가진 근원이 인생을 보면서, 와, 내가 말 없는 사람이 되고, 내가 아무 이유 없는 사람인 것을 알게 되고, 내가 완전히 적나라하게 보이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근원이의 인생 안에서 내가 접붙임 되어서 같이 그의 육신이 되어서 내가 같이 한 몸이 되어서 살고 있는데, 그냥 살 의미가 없는 그 인생을 가지고 살았는데, 근원이는 정말 정확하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명을 담아내는 그 존재 이유밖에 그 인생의 복이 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근원이한테는 그 이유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의 형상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담고 그리스도의 죽고 다시 난 그 생명으로 사는 그 이유밖에 그 아이는 살 이유를 붙일 수가 없는 거예요. 어느 것도 소망이 없으니까.
아멘.
그러니까 그 인생 안에서 살다 보니 감사와 찬양밖에 내가 이제는 그게 이제 전환이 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찬양하는 자리를 내가 더 깊이 근원이 안에서 더 깊이 진하게 내 삶을 살아가게 되고, 제가 매일마다 근원이 간증을 하잖아요. 제가 원고를 가지고 간증하는 게 아니거든요. 늘 날마다 말씀을 이렇게 오늘도 오빠, 순태 오빠의 말씀을 보고 또 내일은 누구의 말씀을 또 계속 말씀을 보면 그 성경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잖아요.
음,
예수만 얘기하잖아요. 근데 예수의 그 자리 안에 정확하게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인생이 근원인 거예요. 내 눈에는 그렇게 비쳤어요.
아멘.
그러니까 모든 성경의 말씀 안에 근원이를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다 근원이 안에서 그게 말씀이 저에게는 비춰오더라고요. 완전히 그 스펙트럼? 그 빛이 투과해서 다른 빛이 이렇게 선명하게 보여지는 이 이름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근원이가 말씀이 나에게 들려서 근원이 인생 안으로 조명이 되니까 그 말씀이 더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날마다 근원이를 간증하지 않을 수 없고 근원이 인생 안에 그리스도가 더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구원의 대책, 막 죽고 다시 산 그 그리스도를 내가 정확하게 인지하지 않으면 오늘도 나는 선악의 그 도구 안에서 나는 싸우는 사람으로 적나라하게 드러날 뿐이고, 그래서 오직 구원의 대책이신 그 그리스도가 개인적으로는 근원이 인생 안에서 더 선명하게 보여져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찬양할 수 있는 사람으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다시 태어난 사람으로 <laughs> 오늘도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음.
네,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아멘.
아멘.
음. 음.